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락방지기 이슬입니다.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일기 다락방지기 박선자 선배 오셨습니다. <laughs> 요즘 뭐 하십니까? 이거 왜 나오셨? 뭐
요새 좀 큰 건으로 와야 되는데 사실 작은 거 하나 갖고 왔는데 뭐 왔어요.
<laughs>
네가 오라면서요.
아니 요즘 제가 선배 다락방 좀 한번 오셔야 되지 않아요 했더니 되게 바쁜 척 하시대요.
오거돈 시장 다음에 제 아니겠습니까? 그 시정을 좀 관할해야 되고 사실 KBS 저기 사회부를 좀 관할하다 보니까 관할하다 보니 부장이 또 화내실 수 있고 약간 이렇게 컨트롤하다 보니까 보통 바쁜 게 아닙니다.
<laughs> 네.
내가 좀 하려고 하면 뭐 또 본인이 바쁘고 그러시더라고요.
뭐 <laughs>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철저하게 본인 위주거든요. 그래서 원래 그래, 원래 그랬고 여전하더라고.
자, 예, 그래서 뭐 하셨는지.
네, 자, 해운대 가면 큰 건물 하나 있지 않습니까? 벡스코. 예, 그게 부산의 전시 컨벤션 센터인데 여기가 이제 부산시 출자기관, 그러니까 이게 주식회사예요. 원래 주식회사인데 부산시 지분이 한 40% 넘게 들어가 있는 사실상 공공성을 무시할 수 없는 주식회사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어갖고 최근에 좀 제보를 좀 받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예.
사장을 뽑는 과정이 좀 그러니까 이상하다, 투명하지 않다, 뭐 이런 거죠.
예, 그게 이제 좀 이제 포착이 됐는데 그 사장이 이번에 9명이 응모를 했는데 이 중 한 분이 이제 채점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본인이 정보공개 청구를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받았는데 10개 항목 중에 이제 하나가 뭐 있냐면 외국어 능력, I am a boy, you are a girl도 한마디 안 했는데 점수가 이제 6점대로 매겨져 있는 거예요.
점수가 매겨져 있.
그래서 서류 전형이 전반, 그다음에 절반이 사실 면접이거든요. 물론 경력을 좀 보고 하겠지만 본인이 묻지도 않았는데 점수가 매겨졌다. 이건 문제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제기를 해주셨는데 또 이제 물어 물어 또 다른 또 해보니까 그분도 역시나 본인은 이제 그 영어 프레젠테이션까지 다 준비를 해서 준비를 딱 했는데 영어 좀 하십니까?
갔는데,
한국말로. 그러니까 네, 좀 합니다. 이렇게 끝났어요.
정보공개 청구를 선배가 하신 게 아니고 제보받아서 했네요, 결국.
또 모르는 소리 하는데 기자들은 원래 제보가 80% 8할. 제보를 받고 했지만 그분의 사실 용기도 조금 사실 놀라웠고, 벡스코 같은 경우는 2001년에 창립을 한 다음에 20년 가까이 사장이 코트라, 100% 코트라 출신입니다.
코트라죠. 봤어요. 18년 동안. 근데 그렇게 되기도 참
그것도 의아한 게 부산시가 지분 40%가 있고 코트라 지분이 한 26%좀 있거든요.
의아한데.
그 정도면 시에서도 어느 정도 그 본인 주주라면 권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일개 기관이 독점을 한다. 굉장히 문제거든요.
처럼 한 기관 출신이 사장 자리를 독점한 곳은 전국 전시 컨벤션 센터 가운데 부산이 유일합니다.
킨텍스 같은 경우에도 코트라 지분이 들어가 있는 곳이에요. 보십시오. 코트라 출신이 아니죠. 지금 사장도.
그걸 제가 다 알아봤어요. 전국적으로.
선배가 다 알아보신 거 맞습니까?
그러더니 참네 진짜. 아니 이렇게 갖고 왜 불렀습니까?
<laughs> 요즘 KBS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산시랑 관련된 특히 부산시 산하기관, 우리 공조 기자 그때 모셔서도 그랬고 공공기관에 대한 특히 보도가 검증 보도라 그래야 될까요? 의혹을 파는 보도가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또 이유라기보다도 물 들어갔을 때 노저라고 이게 한 번이 나가니까 이제 사실 좀 많이 제보가 들어와요.
<laughs>
관련 그동안 이제 웅크리고 있던 분들이 때는 이때다 해서 KBS로 무지막지하게 제보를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KBS는 공정하게 취재를 해서 내보내주는구나.
이게 살아있는 권력도 조지는구나.
그렇죠.
조심하셔야 돼.
지금 시청 들어가면 느낌이 와요. 이렇게 딱 보고 어제 어디 갔다 왔나 이 사람이.
부산시청에 기자실 자리 남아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좀 당당하죠 뭐. 그렇죠.
자, 부산시청 출입 기자님, 시청 출입하시니까 어떠신, 좋으십니까?
좀 일은 많지만 후배들하고 같이 호흡한다는 그런 느낌.
후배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던데.
지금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은 거랑 좀 얘기가 다른데요.
다른 거 얘기한 사람 누굽니까?
뭐. <laughs>
지금 사회부 요즘 맨날 특종하고 있고 그죠? 제 자리가 여기가 아닌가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서.
예. 거기서 그러면 쭉 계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좀 그래서 들리는 소문이 이제 다락방 하나 안 하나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로 이제 인지도 낮아지지 않았나.
<laughs>
원인이 뭐라고 봅니까?
원인은 기자들이 너무 진지해. 진지할 때 진지하고 안 진지할 때 안 진지해야 되는데 <laughs> 주저리 주저리 진지하게 뭐 내가 이렇게 보도를 했고 <laughs>
결국 또 남 탓이네. 주저리 주저리 남 탓하고 있네 지금. 그 자세부터 고치 다 내 탓이요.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좀 반성을 하고 좀 어떻게 좀 대책을 좀 세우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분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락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